어, 어디까지 했었죠 저희가? 링큐보드? 기회가 되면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그럼 보자. 저희가 어디까지 했었죠? 아,
เจ้าบอกว่า
일단 외교가 똥망했네요. 어허, 외교가 망해버렸습니다. 일단 상업도국을 좀 데려와야 될 것 같은데, 행복도를 채우려면 중복사치인가요? 중복사치네 이게 또. 카오키아. 카오키아도 중복사치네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지? 왜 다 장신구야? 아니 다 장신구잖아. 다 장신구인데? 허허, 약간 안 좋은데. 일단 이 행복도를 채워야 되는데 이 사치가 지금 미쳤습니다. 도시국가가 다 똑같아요. 진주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요. 하하, 안 좋습니다 지금 상황이.
يوم تابلخ.
페르시아가 사치 종류가 좀 많으니까 페르시아를 빨리 먹어야 되나? 아니면 이거 여기 도시를 다시 먹히고 나서 좀 내가 인구 줄이면 행복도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일단은 이렇게 하고 넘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미리 토로 지어둘게요.
بكل ربيوثي قلم ثنا شوي لخ بقرب.
대리석 향 팔아주자.
تقابلي إيه؟
이 향은 좀 많거든.
بكل ربيوثي قلم ثنا شوي لخ بقرب. تقابلي.
아직 그래도 오그로가 그렇게 끌리진 않네. 이 병참 찍힌 거로 다시 먹어줍시다. 도시 포격해주고 병참 찍힌 거로, 아 이거 약탈해가지고 피 채워주고, 어...
아니다. 뺄까 그냥? 고민되네. 아, 일단 빼겠습니다. 빼고 이거로 막타를 칠게요. 어, 뭐야? 아, 뭐야? 아, 여기 강이야? 어허, 이런 망할. 괜찮습니다. 이거로 먹어야겠는걸? 일단은 약탈 해주고 이거 잡아주고요. 먹습니다. 행복도 이러면 채워졌죠? 그리고 대포 바로 들어가요. 이쪽도 도로 좀 지어주고 바로 들어갑니다. 일꾼들로 뒤에서는 도로 저, 제거해주고요. 여기 도로 이어놓고 머스킷 자리 잡아주고 때려놓고 마스킷. 음, 괜찮네요. 행복도도 이제 잡혔고, 음, 마음에 드는데? 여기 도로가 이상하게 돼 있는데? 도로 제거 좀 하-, 하겠죠. 에티오피아 이거 안 쳐들어오죠? 차라리 쳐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나 지금 돈이 부족하거든, 문화랑. 쳐들어오면 계속 얻을 수 있으니까 좋을 텐데. 제우스상 짓겠습니다. 문화유산을 찍었기 때문에 제우스상 지으면 문화가 더 오르죠. 이거 타일 가져오고. 아, 선전보고 하라고요? 아, 그건 좀 <laughs> 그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제가 해서 그랬습니다. 제가. <laughs> 바다로 가는 거 잘라주고요. 아, 잠깐만. 일단은 도로 있고. 어, 이거 한 번에 죽네요. 와, 이게 안 죽-, 야, 구십구. 야, 구십구 나올 확률이 이게 얼마나 되는 거야?
허허. 아, 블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다 잘라주고 일단 정리 다 해줍니다. 그리고 아, 브금 좀 큰 것 같은데 좀만 줄일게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한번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옮겨주고 이것도 자리 잡고요. 란츠 희생양으로 해가지고 들어갑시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행군 찍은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드디어 저렇게 하나 잘 큰 게 나왔네. 마음에 듭니다. 이거 바로 들어가요. 이것도 자리 잡고 약탈 수리. 아, 여기 도로 이어져 있네. 올려놓고. 궁예님 거기에서 방송하고 있어요. 그 어디야? 유튜브. 유튜브로 방송하시고 계세요. 근데 요새는 방송 잘 못하신대요. 뭐 때문에 못한다 하셨더라? 기억이 안 나네. 오케이. 이 정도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을 게 없네. 일단 여긴 그냥 놔두고. 아, 여긴 알아서 잘 크네요. 저기도 놔두고. 도로 제거해야겠다 이거. 야, 신앙 쓸 데가 있나? 파고다 있네요. 일단 란츠 희생양으로.
ብዙ መንገ
아씨, 너무 뜬금없는데? 안 쳐들어올 것 같이 해놓고 갑자기 쳐들어오네. 아, 일단 군사 가져오겠습니다. 쉽게 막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심기가 좀 불편하네요. 불편합니다 진짜.
아, 뭐 좋아야 되나 이거? 좋아야 되는 거 맞죠? 일단 란츠 한번 희생해서 주고 뚫어봅시다. 이쪽을. 도로 이어져 있으니까 못 넘어오고 저기에서 자리 잡고 있으면 되겠네. 그러면 어떻게 자르냐 이거는. 기사를 가져와서 바꿔주고 한 대, 두 대. 이거, 이거로 막타 칩니다. 아, 이거로 막타 치면 안 되네요. 대포 옮겨가지고 때려야 되는데. 그러면 들어가서 그냥 자리 잡아주는 거로 만족합시다. 그리고 바로 대포로 포격을 해줘요. 한 방에 안 되네. 또 방법이 있죠. 넘어가서 자리 만들어주고 이렇게 추가로 또 때려줍니다. 이것도 올려주고 약탈 돈 벌어주고요. 이게 깨알같이 중요합니다. 약탈로 돈 버는 게. 미리 도로 지어주고. 어? 뭐야? Everything is I'm gonna try to find my way to Canada. Bye. Hi and bye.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영어밖에 못해요. <laughs> 아, 잠깐 창피한데? 그냥 말하지 말 걸 그랬나?
สวัสดี
향 팔아주겠습니다. 어우, 어그로가 장난 아니게 끌리네.
مينم تارش.
아까 페르시아 형아가 비싸게 좀 쳐들어, 쳐주더라고요.
يوم تابلخ. تلاخ مر.
이 형한테 좀 팔아주고.
انت مرت؟
आप क्या चाहते हैं? สวัสดี เจ้าบอกว่า
아, 어쩌다가 이 외교가 이렇게 되는지 전 모르겠네요.
اشنو كدير هنا؟
어, 왜 이렇게 얘네들 대사 막 하는 게 크지?
هادشي ماشي معقول.
저만 그런가요?
كيما بغيتي.
대사가 되게 크게 느껴지네.
دابا شنو؟
غير كتضحك ولا بصح؟
네, 플랜트라님, 네, 빠이빠이.
미ንም 데레.
아, 마그너스님 반갑습니다. 뭔가 얘네들 음성 목소리가 되게 크게 느껴져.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수도에서는 대포 한 마리만 현질 좀 해보겠습니다. 레벨업도 시켜줄 겸. 아, 그래 그래. 올 테면 와라 그냥. 나는 모르겠다. 약탈로도 피해 채워주고요. 대포 완전 자리 잡았으니까 신나게 두들겨 패줍니다. 이것들은 어... 자를 수 있을 만한 게 없네요. 일단 밀지는 못하네. 아닌가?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때려놓겠습니다. 때려놓고 밀었네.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불행 걸렸네요. 쭉쭉 도로 있습니다. 미리미리 도로를 이어둬야 게임이 더 편해요. 콜로세움 이제 슬슬 지을까? 콜로세움 짓도록 하죠. 대포로 정리해주고. 아, 좋아요. 또 나를 이렇게 위에서 경험치를 제공을 해주고 참 감사합니다. 장창병과 석궁은 참 좋은 경험치 자원이죠. 옮겨주고 이러면 또 행복도가 오르죠. 아, 추리 또 정리하고 가야 돼. 아, 정말 귀찮네. 이거 또 병력 나올라거든요? 허허, 진짜 쟤랑은 끝이 없구나. 일단 대학 배치는 여기는 안 할게요. 수도로도 그 뭐야 저기는 충분한 것 같아서 도로 제거해주고 말탈 개발해야겠다. 말이 또 약간 간당간당하니까 반대. 아, 이게 더 큰데? 이거 반대. 아, 통상금지 누가 한 거야? 이 개똥 같은 놈들이.
향신료? 향신료가 누구한테 있을까? 아, 제발 교육금지만 안 걸렸으면 좋겠다. 내 정복 승리로 달려보고 있습니다. 잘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워낙에 초반에 좀 힘들어가지고 올인을 했죠 제가. 얘는 일단 끝까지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뭐야? 아, 다시 먹혔네. 아, 머스킷 하나 죽었다. 아까워라. 전격전 찍어요. 찍고 노래 정도 넘기고요. 들어가서 때려주고. 아, 이게 또 안 죽네. 이럴 때도 방법이 있죠. 넘겨주고 정리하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때려넣고 잡아주고. 이제 이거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기사들 기병대로. 옥스퍼드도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팔로우요? 그 위에 보시면 잠깐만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이 보일지 모르겠네요. 여기 보시면, 아, 이거 깨알같이 지금 제 바탕화면입니다. 개판이죠? 여기 보시면 화면이 보일지 모르겠네요. 여기 보시면, 아, 어, 제 거에서 안 보이네요. 어, 아무튼 화면 지금 개판이죠? 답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 아무튼 깨알같이 정말 더블 모니터가 지금 간절히 필요합니다. 아, 됐네. 일단 석궁 위주로 먼저 정리해요. 아, 팔로우 해주셨나요? 감사합니다. 석궁 위주로 일단 다 정리하고요. 저기 아래에서 기어 올라오는 것도 잘라줘야 되긴 하는데. 아유, 쉐빠따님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장군 자를 수 있죠? 어, 약간 애매한데? 잡을 수 있겠지? 이런 젠장.
여기는 작업장. 콜로세움이 안 지어져 있어가지고 약간 합병하기 애매해요. 아, 지금 근데 어차피, 아, 대학도, 대학도 없잖아, 여기. 옥스퍼드를 곧 지어야 되기 때문에, 아, 안 돼요. 저기는 나중에 좀 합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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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이거 실화인가요? 도시국가야 무역 불가. 잠깐만. 내가 교육을 사용 못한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